한번 해볼게요. 자, B1 데이터베이스 삭제 어떻게 해요? 일단은 drop database가 아니고 아까 여기 썼던 거 있죠, 이거. 요거를 그냥 하시는 게 좋아요. 존재한 다음에 삭제하는 거. 그죠? 그냥 삭제하는 게 아니고 존재할 때만 삭제하는 거. 요거 넣고 보드가 아니고 뭐래? B1이라고 했죠? 요렇게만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생성 뭐예요? create database B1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B1이라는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졌어요. 자, 아까 우리가 했을 때는 요거 실행했을 때는 없었잖아요. 그쵸? 그런 보드라는 데이터베이스가. 지금 이제 제가 요거를 실행을 먼저 안 시키고 요거 먼저 지금 만들고 하는 거예요. 실행을 하면은 자, 여기 일단은 추가가 잘 됐어요. 자, 이거를 실행하면 이제 아까는 이제 경고가 떴는데 지금은 안 뜨죠? 왜? 있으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실행 하면은 이제 B1 데이터베이스 만들고 그 다음에 use B1 하시면은 데이터베이스를 선택을 한 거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테이블 만드는 거는 그냥 위에 거 그냥 가져올게요. 그대로 가지고 와서 그냥 여기다가 붙여놓고 그 다음에 실행. 테이블 만들었고요. 네모 내용일 제목일 아, 제목일 내용일 데이터 추가 이것도 그냥 가지고 올게요. 이거 그냥 가지고 와서 <clears throat> 붙여넣고 붙여넣고 그 다음에 1, 2. 이거는 한 번에 실행해도 돼요. 잘 들어갔어요. 자, 데이터 조회 뭐예요? 뭐 없으면은 <clears throat> 그냥 select all 하시면 돼요. Article <clears throat> 그러면은 제목 1 내용이 잘 들어갔죠. <clears throat> 자, 데이터 수정하는 거 뭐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까는 insert into는 이 테이블에다가 뭔가 넣겠다라는 의미지만은 자, update는 뭐예요? 뭔가 수정한다라는 거죠, 그죠? 업데이트 하겠다. 어떤 테이블? Article. 뭐를? set에 제목 데이터만 article, 아, 제목 데이터만 AA로 바꾸래요, 그죠? 그래서 타이틀은 뭘로 바꾸래요? AAA, 그죠? 그 다음에 끝났죠. 이것만 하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실행하면은 잘 됐어요. 그 다음에 요거를 한번 조회를 해보면은 AA로 모두 수정이 됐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뭐예요? Body가 내용 2인 것만 조회하래요. 자, select all from에 그러니까 article 테이블에서 그러니까 어디에 있는 거? Where 여기 뒤에 조건은 됐죠? Body에 있는 것 중에 뭐만 수정하래요? 제목이.
그죠? 아, 내용이 이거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복사해서, 아, 복사래. 이렇게 드래그해서 실행하면은 내용이 2인, body 내용이 2인 것만 딱 조회가 되죠, 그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뭐 하래요? 내용 2만 뭐 하래요? 새로운 내용으로 수정하래요. <clears throat> 일단은 이거 잠깐 검색해볼까요? 내용이. <clears throat> 근데 현재는 아무런 조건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것만 해볼게요. 업데이트 뭐 하래요? article에 그 다음에 set body는 일단은 이렇게만 하세요. 일단 이거를 그냥 내용 2 이렇게 일단 바꿔놓을게요. 이건 문제가 잘못된 건데 일단 이렇게 실행하면 일단 됐어요. 그 다음에 하면은 body에 있는 내용이 전부 새로운 내용 2로 바뀌어 있어요. 그죠? 그죠? 자, 요거는 문제는 제가 바꿔놓을게요. 일단 이렇게만 먼저 바꾸시면 돼요. 그 다음 데이터 조회 뭐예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실행하면은 데이터 조회 잘 돼요. 자, 데이터 삭제 어떻게 해요? Delete. 그러니까 테이블 삭제가 아니고 데이터를 삭제하는 거예요. 데이터. Article 테이블에 있는 데이터를 전부 삭제하겠다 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 하면은 아무것도 안 나오죠, 그죠? 데이터 삭제됐죠? 그 다음에 다시 추가하래요. 여기서 이거 하고 여기서 이거 하고, 그죠? 데이터 추가하래요. 그대로 가져가서 삭제, 아니, 추가. 제목 1, 내용 1 데이터 추가. 잘 되는지 확인하려면 데이터 조회 한번 더 해보면 되겠죠. 추가 잘 됐어요, 그죠? 이제 뭐 하래요? 제목 1인 것만 삭제하래요. Delete from article에 where에 title에 뭐 하래요? 어떤 것만 삭제? 제목이 1인 것만. 여기서 조회, 아, 뭐, 여기서 제목 1 추가하고 눌러주면은 성공했죠. 그 다음에 실행하면은 날라갔어요, 그죠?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clears throat> 지금 검색하거나 제가 푸는 걸 보시면 알겠지만은 좀 이 영어 해석이 조금 되면은 거의 말이 좀 돼요. 그죠? 어. insert는 뭐예요? 데이터를 추가하는 거. 그다음 delete from article, 데이터를 삭제하는 거는 delete. 그죠? 그다음에 업데이트라는 거는 이제 수정이라는 거죠. 그죠? 그다음 create는 뭐예요? 만드는 거. 그래서 문제는 이렇게 이제 풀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우리가 연습할 때 있잖아요. 이제 연습을 해야 된다 내가 하면은 이제 많이 만들어보고 테이블 만들어보고 뭐 데이터 넣어보고 삭제하고 뭐 이렇게 많이 해봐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요것만 있으면 되겠죠. 보통 할 때. 요 구조만 일단 알고 있으면 돼요. 데이터베이스에서 일단 삭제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선택하고 요 세 개만 알고 있으면은 연습할 때는 문제 없다. 음. <laughs> 연습하실 때도 나중에 요거부터 시작을 하시면 돼요. 그냥 일단 데이터베이스 이제 있는지 아닌지 존재 여부 확인하고 삭제해주고, 그 다음에 생성하고 데이터베이스 선택하고, 그 다음에 테이블 만들고, 그 다음에 데이터 넣어주고, 그 다음에 뭐 추가 수정 삭제 요거까지 한 번씩 다 해보시면 되겠죠.